왜 아무도 에어컨 안 틀고 화장을 하고 있나?
시원해.
뭐 먹냐고.
지금 가을 느낌 나?
인간 가을이다.
조용해.
정현이가 설명해줄 거야. 오늘 무슨 실습을 하는지는.
양치컵 챙길까 말까?
빨리 설명해줘.
안 들어요. 실수. 발음 안 좋아서.
아, 빨리. 너가 저번에도 설명해줬다고.
내가? 아, 그거 데미지 주면서?
너가 저번. 아.
오늘 민증 사진 찍는데 you. 다치고 또 다치게 난 너무 잘해. 시작. 구독.
좋아요.
왜 저래 진짜. 너 꺼져.
뭐야, 왜 안 해? 누가 보면 이채연도 인물 사진 찍는 줄 알겠어.
뭐가 가을인데? 너 조금 붉으스망 섀도우 있니?
이채연도 하는 거야.
아, 실습 영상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주머니 여기 계시면 안 되거든요.
얘는 화장을 하고 있다. 뭐라 했어? 뭐라 했어?
안 찍혀, 주근깨. 주근깨 어떻게 찍어? 아, 안 찍히는데?
깨를 죽여줄까? 주은깨.
아이라인.
현아, 우리 지금 29분인데? 아니, 야, 잠깐만. 야, 우리 29분이야!
얘들아? 응? 올라가자. 나 가방에 챙겨갖고.
이거 내가 할까?
너 이거 해.
난 못해. 일단 저장해서 좀 저게 디테일이 필요한 거라.
아, 그런 거예요? <laughs> 몰랐지? 오케이.
어우, 야, 이렇게 맞춰놓으니까 아주
아! 너무 부들부들해서 간지러워!
오늘 몰라. 촬영 시간 부족해서 나 몰라. 아. 귀엽긴 하네.
선생님 츤데레예요.
아, 빨리 찍어야지.
됐어? 응. 됐어. 롤러장 가도 괜찮을 것 같아.
저거 미쳤나봐 진짜.
그니까 진짜 개잘했어.
일단 다양하게 한번 찍어봐야지.
저거 가랜드 그냥 아예 잘라놓은 거야 다?
내가 찍어.
너무 귀엽다. 지금 제대로 뭐.
이제서야.
이제 뭐 이제.
아씨 힘들다잉. 많이 찍어 많이. 어우야 무거워. 얘 전신 찍어도 진짜 무거워.
야, 가. 너무 예쁘다.
주원아 일로 와봐. 진짜 큰일 났다. 진짜 데뷔해야 돼.
얘는 뭐야? <laughs> 저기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는데.
언니 아무 말씀.
와, 미모 뭐야? 언니 예뻐요.
그러면 얘랑 풍선이랑.
어떻게 주원아, 나 포즈 하나만 추천해주면 안 돼?
이렇게.
좀 머리 이렇게 만지는 거 해봐. 너 머리 꼭. 그거 말고 헤드를 내려야지.
오케이. 됐어?
아니. 그러니까 네가 딱 이렇게 일자로 앉아 있으니까 웃기니까 살짝 이렇게 하라고.
진짜? 거기 손
야 힘.
눌러 옆에 누르면 돼.
뭐 할까? 왜 이렇게 안 터져? 왜? 야, 송이야 포즈 잡아봐라.
내 인생 18년 이런 걸 해보는 날이 왔다.
이거 짱 귀여웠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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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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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!
야, 진영아, 잠깐. 우와. 야, 이거 진짜 예뻐. 진영아.
침 나온다.
이쪽에 좀 와봐.
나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?
왜 저래? 아!
좀 멀리서 찍어.
알겠어. 네. 송진영고에서 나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야, 너 정면 보는 게 더 예뻐.
오늘 실습 어땠습니까?
아, 정말 아쉽지만 나중에 3학년 때 기대가 됩니다.
제일 짜증나.
잘 받겠습니다.
맞아, 제일 잘 나옴. 당신은요?
야,
<laughs> 왜?
저는요.
네.
일단 저는
익명 보호를 위해 입까지만 찍어드리겠습니다.
제 사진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데요. 진영이랑 주원이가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전 진짜 만족해요. 아까 진영이 이거 엎드려 있는 사진 하나 있고요.
당신도 개 이쁩니다.
주원이 약간 머리 만진 사진 있거든요. 진짜 개쩔어요, 개쩔어요.
저기서 방해하고 있는데
얘네 뭐야? 어? 뭐냐고 쟤네. 난리 난 거 보이세요, 저기?
어우.
아오. 네.
전 재밌었고요.
네.
네, 머리 빠글빠글 집 어떻게 가야 되나 아주 근심 걱정이 큽니다.
한번 찍어드릴까요? 줘보세요. 네. 딱 좋아, 딱 좋아. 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이 끼쟁이를 어떡해. 어? 어. 방금 갓 태어난 거 아니야?
네?
어.
뭐라고요?
귀여워. 너무 이쁘게 웃었대.
맞아, 맞아. 아, 이거 귀여워.
와. 히히.
나 이거 못 봤어.
아, 귀엽다 이거.
아우. 내가 이거 못한다 했지 안 했지 안 했어.
네, 뭐라고요?
어? 뭐가요?
시끄러워! 인성 나오죠 지금?
아니에요.
와, 와. 이렇게.
시끄러워.
와, 입 가리면 모를 줄 아세요? 네?
<laughs>
모를 줄 아냐고요? 네? 네?
볼까?
말해보세요.
말. 오늘 실습 끝! 원래 나 멋쟁이처럼 입고 왔었다고.
안녕.